안녕하세요. 김준혁입니다. 오늘은 북한 신의주의 한 병원에서 간호사로 10년간 일하다가 대한민국에서 환자로 병원을 경험하며 두 세계의 차이를 온몸으로 느낀 이은혜 씨가 겪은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은혜 씨의 이야기를 듣게 되어 영광입니다. 북한에서의 경험과 남한에서의 삶이 어떻게 비교가 되셨나요?
고맙습니다. 힘든 기억이지만 제 어머니가 그렇게 돌아가셨기에 이야기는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북한에서 저는 흰 가운을 입고 환자를 돌보는 사람이었지만 정작 제대로 돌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약도, 장비도, 심지어 깨끗한 물도 부족했죠. 남한에서는 환자가 되어 병원에 누웠을 때 제가 그토록 환자들에게 해주고 싶었던 모든 것을 받았습니다. 따뜻한 병실, 깨끗한 침대, 24시간 모니터링, 충분한 약. 간호사였던 제가 환자가 되어서야 비로소 진짜 병원이 무엇인지 알게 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한번 꼭 눌러주세요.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1993년생으로 신의주가 노전문학교를 2012년에 졸업했습니다. 어머니가 간호사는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직업이라고 하셔서 선택한 길이었어요. 졸업 후 신의주 제2인민병원 내과 병동에 배치받았습니다. 첫 출근 날 수간호사 선생님이 저를 병동으로 데려가며 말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약을 아끼는 거야. 주사약 한 앰플이 얼마나 귀한지 알아야 해. 그 말이 무슨 뜻인지는 일주일 만에 알게 됐어요. 한 환자가 폐렴으로 입원했습니다. 항생제 주사를 맞아야 했는데 병원에 재고가 딱 3일치밖에 없었어요. 보통 폐렴은 최소 일주일은 항생제를 써야 하는데 말이죠. 수간호사 선생님이 3일치 다 쓰고 나서는 포도당 주사로 버텨라고 했습니다. 환자 가족에게는 계속 항생제를 맞고 있다고 했지만 사실은 영양제였어요. 다행히 그 환자는 젊고 체력이 좋아서 자연 치유됐지만 만약 노인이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모릅니다. 주사기도 문제였습니다. 일회용 주사기가 병원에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유리 주사기를 썼는데 이걸 소독해서 재사용했습니다. 끓는 물에 5분 정도 넣었다 빼는 게 전부였죠. 제대로 된 고압멸균이 아니었어요. 그 결과 주사 부위가 곪는 환자들이 많았습니다. 링거도 부족했습니다. 포도당 링거 한 봉지가 얼마나 귀한지 아십니까? 환자 한 명이 하루에 세 봉지는 맞아야 하는데 병원에는 하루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링거 속도를 최대한 느리게 조절했습니다.
8시간이면 끝날 링거를 24시간에 걸쳐 맞게 했죠. 환자들은 왜 이렇게 느리냐고 물었지만 우리는 천천히 맞는 게 몸에 더 좋다고 거짓말했어요. 가장 가슴 아팠던 건 진통제였습니다. 암 환자들이 고통스러워하며 간호사님, 아파요. 약 좀 주세요 라고 애원했지만 줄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병원에 모르핀 같은 강한 진통제는 당연히 없었고 일반 진통제도 간부 환자들 몫으로 다 떨어졌거든요. 저는 환자의 손을 잡아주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2019년 여름, 제 인생이 바뀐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니가 배가 아프다고 하셨어요. 저는 간호사니까 바로 알아봤습니다. 황달 기운이 보이고 복부가 딱딱하게 부어올랐죠. 급히 병원으로 모셔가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초음파 검사 결과가 나왔을 때 의사 선생님이 저를 따로 불렀어요. 은혜 동무, 어머니가 간암이야. 그것도 말기야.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간호사로 일하면서 간암 환자를 많이 봤거든요. 제대로 치료받아도 힘든 병인데 북한에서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어요. 수술은 안 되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수술. 우리 병원에 간암 수술할 장비가 어디 있나? 평양 적십자병원 가면 모르겠지만 거기는 간부들 병원이잖아. 우리 같은 사람은 못 들어가. 그럼 항암제는요? 항암제도 없어. 있어도 너무 비싸서 못 구해. 은혜 동무, 어머니 편하게 보내드릴 준비를 해. 저는 그 자리에서 무릎이 꺾였습니다. 제가 10년간 간호사로 일하면서 환자들 살리겠다고 했던 게 무슨 의미가 있었나요? 정작 제 어머니 한 명 살릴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빠르게 나빠지셨어요. 복수가 차올라서 배가 임신한 것처럼 불렀고 온몸이 노랗게 변했습니다. 통증이 심해서 밤마다 신음하셨죠. 저는 병원에서 몰래 진통제를 빼돌려서 어머니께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일주일치밖에 구하지 못했어요. 어느 날 밤 어머니가 제 손을 잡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은혜야, 엄마는 괜찮아. 그런데 너는 여기 있으면 안 돼. 너도 나중에 아프면 이렇게 죽을 거야. 여기서는 간호사도 의사도 자기 자신은 못 살려. 엄마, 무슨 소리예요? 너 중국 가는 길 있다며? 그걸로 남조선 가. 거기는 병원이 제대로 돼 있다던데. 아픈 사람 살릴 수 있는 곳이라던데. 어머니는 그렇게 한 달 뒤 돌아가셨습니다. 56의 나이에 치료 한번 제대로 못 받고 말이죠. 장례를 치르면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어머니 말씀대로 이곳을 떠나야겠다고.
2020년 1월 저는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같은 병동 간호사 언니가 소개해줬어요. 중국 남자한테 시집가는 걸로 하면 두만강 건널 수 있어. 3,000달러야. 저는 어머니 장례 치르고 남은 돈과 제가 모은 돈을 전부 모았습니다. 딱 3,000달러였어요. 2020년 3월 눈이 녹기 시작할 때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물이 차가웠어요. 허벅지까지 차오르는 강물을 걸어서 건너는데 북한 쪽 초소 불빛이 보였습니다. 브로커가 엎드려 라고 하면 물속에 완전히 잠기고 가 라고 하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제 이빨이 딱딱 부딪힐 정도로 추웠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중국 땅에 올랐을 때 저는 하늘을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저 해냈어요. 엄마가 가보라고 한 곳, 제가 갈게요. 중국에서 3개월을 숨어 지냈습니다. 브로커가 마련한 시골집 다락방에서요. 그리고 가짜 여권으로 비행기를 탔습니다. 중국에서 태국으로 가는 비행기였어요. 태국 방콕 공항에 내려서 곧바로 한국 대사관으로 갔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온 간호사입니다. 대한민국으로 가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죠. 이민국 보호소로 옮겨져서 1개월간 조사받았습니다. 2020년 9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형광등이 환하게 켜진 공항, 에스컬레이터로 움직이는 사람들, 깨끗한 공기. 여기가 정말 대한민국인가 꿈 같았습니다. 국정원 조사를 받고 하나원에 입소했습니다. 경기도 안성에 있는 통일부 북한이탈 주민정착지원 사무소였죠. 3개월간 남한 사회 적응 교육을 받았어요. 하나원에서 건강검진이 있었습니다. 전체 탈북민들이 다 받는 거였어요. 저는 간호사였으니까 나는 건강해, 검진 안 받아도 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필수였죠. 피검사, 소변검사, 엑스레이, 초음파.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정밀 검사였어요. 그리고 일주일 뒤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나원 의무실에서 의사 선생님이 저를 불렀습니다. 이은혜 씨, 검사 결과가 좀 안 좋게 나왔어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갑상선에 혹이 있어요. 크기가 2cm 정도 되는데 조직검사가 필요합니다. 갑상선 혹이라니. 저는 간호사니까 알고 있었어요. 악성이면 암이라는 거. 어머니가 암으로 돌아가신 지 1년도 안 됐는데 제가 암이라니. 검사는 얼마나 걸리나요? 내일 바로 대학병원으로 모시고 가서 조직검사 받으시면 됩니다. 비용은 정부에서 지원되니까 걱정 마세요.
내일, 바로. 북한에서는 검사 한번 받으려면 몇 달을 기다려야 하는데요. 다음 날 하나원 직원분과 함께 분당 서울대병원에 갔습니다. 간호사로 10년 일했지만 이런 병원은 처음 봤어요. 로비가 호텔 같았고 안내 데스크에 직원이 3명이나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10대가 넘었어요. 내분비내과에 들어갔을 때 대기실에 사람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전광판에 제 이름이 뜨는데 10분밖에 안 걸렸어요. 북한에서는 하루 종일 기다려도 진료 못 받을 때가 많았는데 말이죠. 진료실에 들어가니 여자 의사 선생님이 모니터를 보고 계셨습니다. 이은혜 씨, 안녕하세요. 초음파 사진 봤는데요. 혹이 하나 보이네요. 오늘 바로 조직검사하고 가실게요. 오늘이요? 지금요? 네, 지금 바로 할 수 있어요. 국민이라면 당연한 권리잖아요. 국민이라면 당연한 권리. 그 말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북한에서는 간부가 아니면 제대로 된 검사 한 번 못 받는데 여기서는 탈북민인 저도 당연하게 받을 수 있다니. 조직검사는 15분 만에 끝났습니다. 가느다란 바늘로 혹에서 세포를 채취하는 거였는데 생각보다 아프지 않았어요. 마취도 해줬거든요. 북한에서는 마취제가 아까워서 작은 시술에는 안 쓰는데 말이죠. 결과는 일주일 뒤에 나올 거예요. 너무 걱정 마세요. 요즘은 갑상선암은 완치율이 높으니까. 완치율이 높다고요? 북한에서 암은 곧 죽음인데 여기서는 완치가 가능하다니. 일주일 뒤 결과가 나왔습니다. 갑상선 유두암이었어요. 악성종양, 즉 암이었습니다. 하지만 의사 선생님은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초기예요. 림프절 전이도 없고 크기도 작아요. 수술하면 완치 가능합니다. 수술은 언제 할 수 있나요? 다음 주에 입원하시고 그 다음 주에 수술 일정 잡을게요. 한 달 안에 다 끝낼 수 있어요. 한 달 안에요? 저는 간호사로 일하면서 수술 대기만 1년씩 기다리는 환자를 봤거든요. 그것도 간부 환자들만 그렇고 일반 주민은 아예 수술 기회조차 못 받았는데 말이죠. 수술 날이 잡혔습니다. 하나원 수료는 수술 후로 미뤄졌어요. 정부에서 치료 끝날 때까지 기다려준다고 했습니다. 입원 전날 밤, 저는 불안했습니다. 북한에서 간호사로 일하면서 수술실을 수없이 봤거든요. 정전으로 수술이 중단되고 마취제가 떨어져서 환자가 깨어나고 수혈할 피가 없어서 환자가 죽고 그런 장면들이 떠올랐어요. 입원 당일 병실에 들어갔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사인실이었는데 침대마다 커튼이 있었어요. 개인 사물함도 있고 TV도 달려 있었습니다. 화장실도 병실 안에 있었고요.
북한 병원은 한 방에 10명씩 누웠고 화장실은 복도 끝에 공동으로 하나뿐이었거든요. 간호사가 들어와서 팔찌를 채워줬습니다. 제 이름과 생년월일, 혈액형이 적힌 바코드 팔찌였어요. 이게 뭐예요? 제가 물었습니다. 환자 식별용이에요. 약 줄 때나 수술할 때 환자를 확인하는 거죠. 사고 방지용이에요. 사고 방지용이라니. 북한에서는 환자 이름 부르면 네 하고 대답하는 게 전부였는데 여기는 시스템으로 확인하는구나. 수술 전날 마취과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설명해줬습니다. 전신 마취 들어가고 수술 시간은 2시간 정도 예상됩니다. 깨어나면 회복실에 있을 거고 통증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통증 있으면 말하라고요? 북한에서는 수술 후 아파도 참아야 했어요. 진통제가 없었으니까요. 간호사였던 제가 환자들한테 할 수 있었던 말은 조금만 참으세요 뿐이었는데 여기서는 아프면 말하라고 하네요. 수술 당일 아침 금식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수술 전에도 밥을 먹었어요. 어차피 병원에 밥이 부족해서 하루 두 끼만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안전을 위해 금식을 철저히 지키더라고요. 수술복으로 갈아입고 수술실로 들어갔습니다. 침대에 누우니 간호사들이 모니터를 붙이기 시작했어요. 심전도, 혈압계, 산소포화도 측정기. 제 몸에서 나오는 모든 신호가 화면에 실시간으로 표시됐습니다. 마취과 의사 선생님이 지금부터 마취 들어갑니다. 천천히 숫자 세어보세요 라고 했어요. 하나, 둘, 셋. 셋까지 세었을 때 의식이 끊어졌습니다. 눈을 떴을 때 저는 회복실에 있었습니다. 목이 아팠지만 참을 만했어요. 간호사가 다가와서 통증 수치가 어느 정도예요? 1부터 10까지 중에 라고 물었습니다. 한 5 정도요? 알겠습니다. 진통제 드릴게요. 그러더니 정말 진통제를 주사했어요. 10분 뒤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마법 같았어요. 북한에서는 수술 후에 아파도 그냥 참아야 했는데 여기서는 통증을 숫자로 물어보고 그에 맞춰서 약을 준다니. 병실로 돌아왔을 때 목에 드레싱이 돼 있었습니다. 옆 침대 환자분이 수술 잘 되셨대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던데요. 라고 알려줬어요. 그날 저녁 담당 간호사가 회진을 왔습니다. 체온, 혈압, 맥박을 재고 수술 부위를 확인했어요. 그리고 불편한 거 있으면 저 호출 버튼 누르세요 라고 했습니다. 호출 버튼이요? 저는 침대 옆에 달린 버튼을 봤어요. 북한 병원에는 그런 거 없었습니다. 환자가 뭔가 필요하면 소리를 질러야 했죠. 간호사, 간호사 하고요. 그럼 복도에 있던 간호사가 달려왔어요.
근데 여기는 버튼을 누르면 간호사실에 신호가 가고 담당 간호사가 오는 시스템이었습니다. 밤에 목이 말랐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호출 버튼을 눌렀어요. 2분도 안 돼서 간호사가 왔습니다. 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저, 물 좀 마시고 싶은데요. 아, 수술 끝나고 6시간 지났으니까 물 마셔도 돼요. 가져다 드릴게요. 그러더니 정말 물을 가져다 줬어요. 차가운 생수였습니다. 북한에서는 환자 가족이 물을 가져와야 했어요. 병원에서 주는 물은 수돗물인데 그것도 하루에 한 번씩만 나왔거든요. 수술 다음 날 담당 의사 선생님이 회진을 왔습니다. 수술 부위를 확인하고 수술 잘 됐어요. 암 조직 완전히 제거했고 림프절도 깨끗합니다. 병리검사 결과 나오면 다시 설명드릴게요. 라고 했어요. 완전히 제거했다고요? 저는 간호사로 일하면서 최대한 제거했다는 말은 들어봤어도 완전히 제거했다는 말은 처음 들어봤습니다. 북한에서는 수술 중에 정전이 되거나 장비가 고장나서 중간에 끝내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3일째 되던 날 드레싱을 교체했습니다. 간호사가 조심스럽게 거즈를 떼고 수술 부위를 소독했어요. 상처가 아주 깨끗해요. 집도하신 선생님이 실력이 좋으셔서요. 저는 거울로 제 목을 봤습니다. 5cm 정도의 절개선이 있었는데 봉합이 정말 깔끔했어요. 북한에서 본 수술 자국들은 울퉁불퉁하고 지저분했는데 제 목의 상처는 거의 일직선이었습니다. 흉터는 시간 지나면 많이 옅어져요. 흉터 크림도 처방해드릴 거예요. 흉터 크림이라니. 북한에서는 수술 흉터는 평생 가는 거였어요. 관리할 방법이 없었으니까요. 5일째 퇴원 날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제 퇴원하셔도 돼요. 약은 2주치 처방해드릴게요. 갑상선 호르몬제는 평생 드셔야 하는데 건강보험 적용돼서 한 달에 몇천 원이에요. 라고 했습니다. 평생 먹는 약이 한 달에 몇천 원이요? 북한에서는 약 한 알이 장마당에서 몇백 원씩 했는데요. 게다가 구하기도 힘들었고요. 퇴원할 때 간호사가 퇴원 설명서를 줬습니다. A4 용지 3장이었어요. 주의사항, 약 먹는 법, 상처관리법, 응급상황 대처법, 외래 진료 일정. 모든 게 자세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24시간 응급전화 번호가 있었어요. 문제 생기면 언제든 이 번호로 연락하세요. 밤에도 주말에도 상관없어요.
밤에도 주말에도요. 북한에서는 병원 문 닫으면 그냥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 했는데 말이죠. 퇴원 후 저는 하나원으로 돌아갔습니다. 동기들이 수술 잘 됐어? 이제 괜찮아? 라고 물어봤고 저는 네, 완치됐대요. 라고 답했습니다. 완치라는 단어를 제 입으로 말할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2주 뒤 외래 진료를 받으러 다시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병리검사 결과 깨끗해요. 전이 없고 완전 절제됐습니다. 이제 6개월마다 정기검진만 받으시면 돼요. 라고 했습니다. 6개월마다 정기검진이요? 저는 놀랐어요. 북한에서는 수술 끝나면 그냥 집으로 보냈거든요. 추적 관찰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완치됐어도 계속 확인한다니. 검진 비용은 얼마나 되나요? 암 환자는 5년간 산정특례 적용돼서 거의 무료예요. 걱정 마세요. 거의 무료라니. 저는 그 자리에서 또 울었습니다. 어머니가 치료 한 번 못 받고 돌아가셨는데 저는 수술도 받고 약도 먹고 정기검진까지 받는다니. 왜 어머니는 이런 나라에 못 오셨을까? 하나원을 수료한 2021년 3월, 저는 서울에 정착했습니다. 정부 지원금으로 관악구에 작은 원룸을 얻었어요. 혼자 사는 집이었지만 전기도 들어오고 수도도 나왔습니다. 직업 훈련을 받기로 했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간호사였지만 남한에서는 자격증이 없었어요. 북한 간호사 경력은 인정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기로 했어요. 2개월간 교육받고 시험을 쳤습니다. 합격했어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받던 날, 저는 어머니 사진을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제가 또 환자들 돌보는 일하게 됐어요. 이번에는 제대로 돌볼 수 있는 곳에서요. 2021년 6월 요양병원에 취직했습니다. 강남에 있는 곳이었어요. 출근 첫날 병원 시설을 보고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환자 침대마다 전동 리클라이너가 달려 있었고 화장실에는 안전 손잡이가 있었어요. 복도는 휠체어가 다닐 수 있을 만큼 넓었고요. 여기는 주로 노인 환자분들이 계세요. 은혜 씨는 2층 병동 맡으시면 돼요. 수간호사 선생님이 설명했습니다. 2층 병동에는 환자가 20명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양보호사가 저 포함 4명이었어요. 1인당 5명씩 담당하는 거였죠. 북한에서는 간호사 1명이 환자 30명을 받는데 말이죠.
첫 업무는 환자들 식사 보조였습니다. 식사 시간이 되자 배식차가 왔어요. 따뜻한 밥, 국, 반찬 3가지, 후식까지 있었습니다. 북한 병원 환자식은 옥수수죽이 전부였는데 여기는 일반 가정식과 다름없었어요. 한 할머니가 요즘 입맛이 없어서 잘 못 먹겠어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간호사 선생님이 그럼 영양사한테 말씀드려서 메뉴 바꿔드릴게요 라고 했어요. 메뉴를 바꿔준다고요? 환자 기호에 맞춰서요? 북한에서는 주는 대로 먹어야 했는데 말이죠. 목욕 시간도 놀라웠습니다. 일주일에 2번 환자들을 목욕시켜드렸어요. 전용 목욕실이 있었고 샤워 의자, 안전 손잡이, 온수 조절 장치, 모든 게 갖춰져 있었습니다. 북한 병원에는 목욕시설 자체가 없었어요. 환자들은 몇 달씩 씻지 못했죠. 한 할머니가 목욕하시면서 요즘은 여기가 집보다 편해라고 웃으셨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생각했어요. 북한에서는 병원이 지옥이었는데 여기서는 환자들이 편하다고 하네. 환자들 약 관리도 철저했습니다. 간호사가 약을 가져오면 저희는 환자 이름을 확인하고 약봉지의 바코드를 스캔했어요. 그래야 기록이 남았습니다. 만약 약을 잘못 드렸으면 즉시 알람이 울렸죠. 한 번은 혈압약을 드리는데 기계에서 혈압 측정 먼저 하세요 라고 경고가 떴습니다. 시스템에 환자의 최근 혈압이 낮다고 기록돼 있어서 약 주기 전에 재확인하라는 거였어요. 정말 세심한 시스템이었습니다. 북한에서 간호사로 일할 때 저는 환자 약을 그냥 나눠줬어요. 기록도 없었고 확인 절차도 없었죠. 약을 잘못 줘서 사고가 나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근데 여기는 모든 게 기록되고 확인되고 안전하게 관리됐어요. 일하면서 느끼는 건 여기는 환자가 정말 환자라는 겁니다. 보호받고 돌봄받고 존중받는 존재요. 북한에서는 환자도 노동력이었어요. 병원에 누워 있어도 빨리 나아서 일터로 돌아가라는 압박을 받았죠. 근데 여기서는 편히 쉬세요. 천천히 회복하세요 라고 말해줍니다. 저 자신도 환자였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갑상선암 수술 받을 때 간호사들이 얼마나 친절했는지. 아프면 말씀하세요. 불편하면 버튼 누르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그 말들이 얼마나 위로가 됐는지 모릅니다. 이제 제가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들에게 편하세요? 도와드릴 거 있으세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리고 정말 도와드릴 수 있어요. 약도 있고 장비도 있고 시스템도 있으니까요. 매일 퇴근하면서 생각합니다. 오늘도 환자들이 편안하게 지내셨겠지.
아픈데 없으셨겠지. 북한에서는 퇴근할 때마다 오늘은 몇 명이나 살아계실까라고 걱정했는데 말이죠. 2025년 지금 저는 서울의 한 요양병원에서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간호사에서 요양보호사로 직급은 내려갔지만 제 마음은 더 편합니다. 여기서는 제대로 환자를 돌볼 수 있으니까요. 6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습니다. 갑상선 초음파, 혈액검사를 하고 의사 선생님이 계속 깨끗해요. 잘 관리하고 계시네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마다 어머니 생각이 납니다. 엄마, 저 여기서 잘 살고 있어요. 아프지도 않고요. 엄마가 못 받은 치료, 제가 받았어요. 엄마가 못 본 세상, 제가 보고 있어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제게 두 번째 생명을 줬습니다. 암 진단받았을 때 치료해줬고, 완치시켜줬고, 일자리까지 줬습니다. 간호사였던 제가 환자가 되어 이 나라의 의료 시스템을 온몸으로 경험했고, 이제 다시 돌봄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저 같은 탈북민에게도 똑같은 치료를 해주셔서, 아무 차별 없이 국민으로 대우해주셔서, 저는 이 은혜를 평생 잊지 않을 겁니다. 매일 아침 출근길에 어머니께 말합니다. 엄마, 제가 오늘도 환자들 잘 돌볼게요. 엄마가 받지 못한 그 따뜻한 손길, 제가 다른 분들께 드릴게요. 엄마 사랑해요. 그리고 병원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따뜻한 난방이 켜진 깨끗한 침대가 있는 환자가 사람답게 치료받는 그곳으로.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 어딘가에 작은 흔적이라도 남았다면 그것만으로 저는 충분히 행복합니다. 하지만 더 많은 마음들에게 이 이야기가 닿을 수 있도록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